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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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고 있나? 드릴우먼 보니? 응, 응. 고백하게? 어, 어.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네가 어떻게 고백을 해가지고 드릴우먼이 뭐 고백을 받아줄 것 같아? 응, 응. 말이 되는 소리를 해, 진짜. 아, 왜? 야, 너는 머리가 썩었니? 도대체 어떻게 그딴 생각을 할 수가 있어? 쟤 그러다가 너가 너 차면은 너 인생 좆되는 거야. 어쩌라고, 씨발. 암튼 난 그래서 고백을 할 거야. <laughs> 드릴우먼, 커피 한 잔 할래요? 어째서 난 뭐가 부족했던 걸까? 나는 역시 돈이 없어서 그런 걸까? 아유, 너 찰 줄 알았다. 야, 내가 flirting 해볼게. 아. 드릴우먼, 커피 한 잔 할래요? 커피 두 잔. 뭐가 부족했던 것일까? 그러게야. 하하. 씨!